장 마감해서 내일 올라갈 종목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미리 선정을 해놨는데 티피씨글로벌, 요거는 오늘 상승한 종목은 아닌데 어, 사 등분 했을 때 이제 매수 구간에 왔습니다. 어, 오늘 매수를 했었어야지 참 좋았겠지만 어, 내일 상승을 해주더라도 이상하지 않은 그런 종목이고요. 만약에 떨어진다고 한다면 다시 한번 매수를 이 삼 분할을 통해서 하시게 된다면 목표가는 여기 삼천사백 원 요 정도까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꽤 많이 먹을 수 있겠죠? 요거 하나랑 디스플레이텍 요거 이게 오늘 상한가를 먹었는데 여기 보시면 이백사십일 선까지 뚫어서 아주 괜찮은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어, 요것도 내일 갭상 삼 퍼센트 이상 뜨면은 시장가로 매수해서 한 이, 삼 퍼센트 먹어보도록 하고, 물리게 되면은 다시 분할로 여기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사 분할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주아스 지로 지금도 본인이 직접 하실 거면 하시면 되고요. 아니면은 뭐 내일
디스플레이텍 화이팅!